안녕하세요. 어, 삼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화면 전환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지난주까지는 핸들링하고 범용에 대한 명령어 사용 방법이라든지 그런 부분들을 솔직히 맛만 본 겁니다. 음, 그리고 이제 용도에 대한 어떤 그 있다라는 거, 존재감에 대해서 여러분들 느껴야 되기 때문에 음, 잠깐 제가 그 소개를 드린 거고요. 이제 계속해서 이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삼 강에는 산업용 로봇의 아크 로봇의 개요입니다. 개요. 즉, 아크 용접을 하기 위한 구성품이라든지 패키지라든지 그런 부분들을 어, 한번 훑어보는 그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제목 아크로봇의 개요. 그래서 모토팩 더블유엘 삼백 플러스, 또 하나 있죠? 모토웰드 엑스 삼오공 이글 공법. 자, 이 엑스 삼오공 같은 경우에는 어, 제직자반 여러분들 중에 회사에 이, 이 로봇이 엑스 삼오공이, 물론 야스카와 로봇이죠. 야스카와 로봇하고 이 엑스 삼오공이 에, 설치되어 있어서 그 사용을 하고 있는 어, 회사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분들한테는 좀 도움이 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목차. 아크 용접 패키지 모토팩의 라인업. 목차 먼저 가는 겁니다. 극저 spatter 아크 용접 패키지 모토팩 더블유엘 삼백 플러스의 특징 및 사양. 신 이글 공법 이글 세븐, 모토팩 더블유엘 플러스 시스템 구성, 이글 공법의 시공관리의 주의사항, 모토팩 더블유엘 삼백 플러스의 사양. 어, 솔직히 그 야스카와 로봇 같은 경우는 패키지가 팩이 많습니다. 그 팩의 대표적인 이름이 이제 모토팩인데요. 이 모토팩의 뒤에 여기 하이픈 있죠? 더블유엘 삼백, 뭐 더블유 이백, 오백, 백, 더블유알 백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근데 지금은 여러분들은 그 그런 여러 가지 그 기종도 생각하지 마시고, 어, 우선 삼백 엘 플러스가 있고, 삼백 엘 플러스가 있고, 아, 죄송합니다. 더블유엘 삼백이 있다라는 거, 그 다음에 플러스가 있다라는 거. 어. 그거를 머릿속에 어, 담아 두시고, 어, 이 내용을 어, 들어보시면 알겠습니다. 자, 아크 용접 패키지의 라인업입니다. 즉 모터팩의 라인업, 라인업입니다. 우리가 용접을 하다 보면 뭐 삼백오십 암페어짜리냐 오백 암페어짜리냐 크게 그렇게 얘기합니다. 뭐 궁금점을 갖죠. 아, 백 암페어도 있고 이백 암페어짜리도 있고 뭐 사백 암페어, 칠백 암페어도 있지 않습니까? 라는 질문을 많이 받습니다. 아주 신선한 질문들이죠. 근데 백 암페어짜리, 이백 암페어, 삼백 암페어짜리 만들려면 제품의 라인업이 워낙 많아서 솔직히 힘듭니다. 그래서 국내에는, 국내에는 어, 야스카 포함해서 다른 메이커들도 보통 삼백에서 삼백오십 암페어급, 물론 이제, 어, 오스트리아 거 같은 경우 사백 암페어를 기준으로 합니다. 근데 대충 국내에서는 삼백오십 암페어짜리하고 오백 암페어짜리 나눕니다. 자, 여기서 한번 보십시오. 왼쪽은 뭐예요? 기능과 용접 품질입니다. 밑에는 뭐예요? 대상 판후입니다. 판후 두께죠. 그게 영 점 육 밀리미터냐 일 밀리미터냐 삼 점 이 밀리미터냐 사 밀리미터냐 십이 밀리미터에 따라서, 물론 십이 밀리미터 이상도 많죠. 그런데 이제 판후 기준으로 해서, 즉 용접물의 두께에 따라서 많이 갈립니다. 여기에 파란 글자로 써 있죠. 영 점 육에서 일 밀리미터 사이는 자동차 보디 시트. 보디 시트? 음. 보디는 뭐예요? 자동차 껍데기예요. 문짝, 본네트, 테일게이트, 저기 그 트렁크, 그다음에 휀다, 그런 쪽, 그런 쪽에는 얇아요. 보통 영 점 팔 밀리미터, 일 밀리미터. 근데 거기에 이제 그 강재가 강판이 되는 거죠. 음. 일 밀리미터에서부터 한 사 밀리미터까지는 구동부죠. 구동부. 자동차 서스펜션, 보통 이제 크로스 멤버라고 많이 합니다.
자동차에는 엔진이 있죠. 엔진을 엔진 mounting이 있을 거고, 엔진 mounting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즉 엔진은 어딘가 뭔가 밑에서 그 받쳐줘야 되거든요. 그 서스펜션 그걸로 해서 바퀴하고도 연결되는 부분들이거든요. 즉 정말 강도가 좀 있어야 되는 부분들이거든요. 그래서 보통 이 점 이삼, 이 점 이 티에서 삼 점 이 정도가 그쪽 라인입니다. 그 다음에 사 티에서 십이 티 이상, 이건 이제 오백 암페어짜리로 넘어, 오백 암페어짜리 에스알 오백도 있고 알피 오백도 있고. 근데 솔직히 자동차 쪽에서는 이런 부분들이 전혀 안 쓰이는 건 아닌데 사용하는 그 기회가 좀 적습니다. 이 삼백오십 암페어짜리 용접 power source로, power source로 웬만큼 다 커버가 됩니다. 근데 이 삼백오십 암페어짜리에서는 크게 에스알 삼오공이 있습니다. 보급형, 일반적으로 널리 보급한다는 그 보급입니다. 근데 그 위에 상단에 보면 엑스 삼오공이 있습니다. 이거는 보급형이 아니고 널리 보급하는 게 아니고, 아 진짜로 이 용접법은 이 엑스 삼오공 아니면 안 된다. 이제 여기서 크게 두 가지로 나눴지만은 저스패터 단락 용접, 펄스 용접, 즉 엑스 삼오공은 펄스 용접까지 가능합니다. 밑에 에스알 삼오공 보급형인 거, 이거는 단락 용접만 가능합니다. 근데 펄스 용접이 뭐고 단락 용접이 뭔지는 좀 조금의 지식이 좀 필요로 합니다. 조금의 지식이. 지금 이 상태에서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단락 용접은 숏 아크 용접이 영어로. 즉 와이어하고 모재하고 직접 단락, 단락을 한 상태에서 어, 용접을 하는 거고요. 펄스 용접, 펄스 용접은, 펄스 용접은 단락처럼 보이지만 단락은 단락처럼 보이, 단락처럼 보이지가 않습니다. 공중에 떠서 아크를 발생시킵니다. 공중에 떠서. 근데 그렇다고 전기가 안 통하는 건 아닙니다. 예.
그게 이제 크게 삼백오십 암페어급에서 엑스 삼오공 아주 고급형, 진짜 중요한 스테인레스라든지 고속 용접이라든지 할 때 이 엑스 삼오공을 많이 씁니다. 에스알 삼오공은 일반적으로 어, 넓게 예, 많이 사용한다는 거. 이 라인업이라고 얘기 말씀을 드렸지만 어, 음, 이 이외에도 솔직히 종류가 솔직히 많아요. 네, 많은데 에, 한 오, 육 년, 칠, 팔 년, 아니, 한 십, 한 십 년 전부터 어, 요렇게 요 에스알 삼오공을 많이 사용하기 시작, 시작을 했고요. 물론 이전에 용접 전원 어, 에스 삼오공이라든지 여러 가지 기종들이 있습니다. 음. 또 요거 엑스 삼오공 이전에도 뭐 이엘 시리즈, 이엘 삼오공, 뭐 이피 삼오공, 이에스 삼오공 뭐 여러 가지 종류가 있었습니다. 근데 최근에 한 오 년, 십 년 전부터는 요 엑스 삼오공이라든지 에스알 삼오공 나름대로 안정스럽게 웬만한 어, 것은 다 커버를 하고 있는 그 상태입니다. 자, 라인업은 정말로 중요한 컨셉입니다. 이거 모르고 들어가면 내가 뭘 하는지, 어느 부분을 수업을 듣고 있는 건지, 보고 있는 건지, 듣고 있는 건지 잘 모를 수가 있어요. 자, 지금은 어, 특히 엑스 삼오공에 대해서 아주 고급, 고급형, 보급이 아니고 고급형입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깊이 파도록 하겠습니다. 자, 넘어갑니다. 자, 모터팩 더블유엘 삼백 플러스 용접 전원은 엑스 삼오공입니다. 근데 패키지화 시킨 이름이 뭐냐면 모터팩 더블유엘 삼백 플러스입니다. 자, 용접 전원은 똑같습니다. 엑스 삼오공입니다. 로봇 컨트롤러 와이알씨 천 당연히. 그 다음에 manipulator 모터맨 에이알 일사사공. 그 지난주까지 제가 브이알씨에서 로봇을 많이 보여드렸지만 그 로봇들은 다 이 에이알 일사사공 기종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뭐 하나가 더 있죠. 서보 torch unit, servo torch unit. 실질적으로 어, 엑스 삼오공 기종 말고요.
에스알 삼오공에 들어가는 와이어 송급 모타가 있습니다. 와이어 송급 모타가 있습니다. 어, 하지만 요, 어, 더블유엘 삼백 플러스는 일반적으로 사용하고 있는 stepping 모타, 물론 엔코더가 보통 스텝, stepping 모타지만은 요 더블유엘 삼백 플러스는 서보 토치, 즉 송급을 stepping 모타가 아니고 서보 모타를 붙였습니다. 서보 모타를 붙였다는 얘기는 뭐예요? 서보 앰프가 있다는 얘기죠? 맞습니다. 와이어를 아주 미세하게, 아주 상세하게 컨트롤 하겠다는 얘기예요. 상세하게. 옛날에는 이제 십여 년 전에, 이천십 년도 전까지는 이런 서보 모, 서보 토치는 있긴 있었어요. 있긴 있었는데, 에, 고가였고 또 그 정도까지 컨트롤 해야 할 그 워크가 적었지요. 적었지요. 그렇다고 그때 당시 서보 토치가 없었던 건 아니에요. 계속 개량화 돼가지고, 개량화 돼가지고 현재 요 서보 토치 유닛이 된 겁니다. 개량이 됐다는 어떤 얘기예요? stepping 모터가 여기 보통 붙거든요. 일반적으로. 거기처럼 서보 모터를 여기에 붙였어요. 근데 효과를 못 봤어요. 지금 어디 붙냐면 여기에 붙습니다. 왜? 왜? 이쪽 유축에 서보 모터를 붙였는데 그래도 요 경로만큼 일 점 삼 미터에서 일 점 오 미터 정도 되는데 이 안에서도 오차량이 발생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서보 모터를 더 경량화시키고 최소화시켜서 앞으로 당긴 겁니다. 그럼 어떻게 돼요? 이 상태면 와이어를 여기만 컨트롤하면 되는 거거든요. 여기만. 훨씬 정교하게, 정교하게 와이어 컨트롤이 가능하게끔 됐습니다.
요게 솔직히 장점입니다. 그래서 지금 어, 더블유엘 삼백 플러스를 설명드리는 이유는, 이유는 솔직히 어, 여러분들이 어, 로봇공학을 배우고 있지만 그 중에서도 여러 어플리케이션 중에서 아크를 배우고 있는데 그래도 최상의 제품을 가지고 최상의 제품을 가지고 배우는 게 도움이 될 거라고 해서 어, 솔직히 고급 자료로 어, 강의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자, 서보 토치의 특징 및 사양 하나, 둘, 셋, 네 개의 큰 카테고리, 카테고리가 있습니다. 요 네 개 이전에 종류가 있죠. 자, 토치, 송급 유닛을 일체화. 요 토치하고 어, 송급 유닛, 즉 서보 모타 일체화를 했죠. 그 다음에 토치 케이블이 되겠죠. 여기에요. 와이어 경로가 되겠요. 용접 파워 케이블을 일체화, 와이어 경로하고 용접 뭐, 뭐 옛날 그대로예요. 요거는요. 토치 케이블은 후, 전용 후면부 유닛이라고 있는데요. 요 뒤에는 auto flexcon이 있고 와이어가 이렇게 있, 있겠죠. 이 와이어는 어떻게 돼 있어요? 항상 원으로 말려 있죠. 말려 있다 보면 풀려 나오면 휘어서 나옵니다. 휘어서. 그 부분들을 후면부 유닛에서 롤러가 십자 형태로 되어 있어가지고 그나마 조금이라도 펴주려고 하는 겁니다. 펴주려고. 그 다음에 이제 기내 케이블이지만 모터 기내 케이블, 가스호스, 소크 센서 케이블을 중공부에 의장을 시키는 거예요. 요게 서보 토치의 구성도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드웨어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만들어진 상태에서, 만들어진 상태에서 어떠한 특징 및 사양이 있는지. 자, 하나, 둘, 셋, 네 개죠. 용접성 향상입니다. 송급 유닛과 토치를 일차화 했으니까 응답성이 빠르겠죠. 서보 토치가, 서보 모터가 뒤에 있으면 어떻게 돼요? 이게 예를 들어 일 점 오 미터예요. 일 점 오 미터 밀을 때하고 오십 센티미터 밀을, 삼십 센티미터 밀을 때하고 어느 게 응답 속도가 빠르겠습니까? 당연히 삼십 센티미터 밀을 때가 응답 속도가 빠르겠죠.
그 다음에 후면부에 교정기인데요. 아까 전에 말씀드렸지만 페일팩이라든지 와이어 릴에 담겨져 있던 와이어를 풀면서 송급을 해주는데 그게 곡률 반경이라는 게 있어서 항상 탄성이라는 게 있죠. 자, 그 부분들을 펴주는 역할입니다. 그 다음에 이글 공법의 적용 확대죠. 즉 무슨 얘기냐면 박판 용접에 최적화된 소경 영 점 팔 파이, 영 점 구 파이 와이어를 사용 가능합니다. 일반 요 에스알 삼오공 보급형 클래스에서는 영 점 팔 파이나 영 점 구가 솔직히 사용하기 어려워요. 잘 사용하면 영 점 구는 사용해요. 그런데 영 점 팔이나 또 알루미늄 같은 경우는 불가능합니다. 왜? 송급 모타가 다르기 때문에. 요 서보 터치 같은 경우는 송급 장치가 서보 모타입니다. 보급형 같은 경우는 stepping 모타입니다. 거기에 encoder만 그냥 붙인 것 뿐입니다. 그러니까는 정교하게, 예. 그렇다고 뭐 아주 나쁜 물건이라고 얘기할 수가 없죠. 서보 터치보다는 정교함이 떨어진다 뿐이에요. 그래서 이제 뭐 나머지 두 가지는 대상, 대응 로봇의 기종을 확대했는데요. 어, 에이알 현재는 이건 천일사사공인데 더 소형 로봇에도 서보 터치를 채용하게 됐다라는 얘기고요. 그다음에 메인터넌스성의 향상. 이게 뭐 모든, 모든, 음, 만들어진 제품은, 만들어진 제품은 메인터넌스성이 좋아야 되죠. 특히 요즘 같은 세상에. 그게 이제 무슨 얘기냐면 일체화 케이블로 하다 보니까 보수 부품이 절감이 된 도 있습니다. 이게 이제 서보터치의 특징 및 사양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글 공법의 원리, 여기까지만 일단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삼 강의는 이글 공법의 원리, 와이어를 정방향, 역방향으로 반복 송급 제어하는 겁니다.
아시는 분도 있을지 모르겠지만 일반적으로 와이어가 어, 역방향으로 바, 어, 들어갑니까? 일반적으로는 안 그렇죠. 정방향으로는 계속 공급을 해주죠. 근데 서보 모터는 어떻게 됐습니까? 정역 당연히 가능하죠. 거기에 디테일한 엔코더까지 붙어 있죠. 정방향, 역방향, 정방향, 역방향이 가능합니다. 지금 여기 있는 부분들은 뭐냐면 일반, 현재 우리가 사용했던 부분들, 아크가 발생을 했고 단락을 했고 그 다음에 뭔가 타이밍이 안 맞으면 spatter가 발생을 하죠. 단락 개방 시 스페, 단락, 단락의 개방 시에 spatter가 발생을 하죠. 이게 일반적인 거예요. 하지만, 하지만 이글 공법 같은 경우에는 와이어 송급 패턴이 와이어가 동기해서 같이 정방향, 역방향 이렇게 해서 반복해서 제어해서 spatter를 최소화하는 겁니다. 이게 핵심 내용입니다. 자, 오늘은 삼 강의 일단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